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인보우가 떴습니다. 전 레인보우의 카리스마 리더 재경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여러분 덕분에 두 다리 쭉 뻗고 편안하게 자고 꿈을 이루고 열심히 노력하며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든 공군 여러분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가수 솔비입니다. 네, 대한민국 하늘을 지키는 공군 오빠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김나영입니다. 어, 공군 여러분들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되게 편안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수고 많이 해주시고요. 대한민국 공군 화이팅입니다.
하늘을 지키는 대한민국 공군 오빠들 화이팅! 하늘을 지키는 공군 오빠들 화이팅!